로마서 제십이 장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. 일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. 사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. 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. 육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, 칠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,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, 팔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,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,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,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. 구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. 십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. 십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. 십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. 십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. 그리스도인의 생활. 십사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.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. 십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. 십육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. 십칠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. 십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. 십구 내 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기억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. 이십 니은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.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. 이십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.